아, 너무 귀엽다. 언니 일로 와봐. 와, 드디어 카메라 충전 다 됐다. 수영장 갔다가 물 샤워하고 나갈 준비 완료. 집이었으면은 진이야 TV 꺼 할 텐데 못 알아듣네. 갈까? 아, 근데 화장이 다 지워졌네. Let's go!
아씨, 이제 조심하자.
왔어? 카드 빼주세요. 갑시다. 가방 개 무거워. 너무 많아.
좀 놔두고 오지.
안 돼. 핸드폰 충전해야 돼. 머리 뒤에가 난리네, 나.
응?
머리 뒤에가 난리야.
밤이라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아, 밖에 사람들 많으면 재밌겠다. 아까 그쪽으로 가서. 가서 놀고 아니면은 그냥 들어와야겠다.
너 우리 옷 보러 가는 거지?
옷 보고 맥주 한 잔 마시고.
몇 층?
1층,
1층이야?
갑시다.
응.
어?
응, 이거 감자야.
다 닫았네. 아, 노래 듣고 싶어. 언니 노래 틀어. 여우야.
여우야가 뭐야?
조이 노래.
아, 그래?
조심하세요. 화장. 언니 픽서 덕분에 화장이 좀 덜 지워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 노래 맞지?
응. 아마 저작권 때문에 틀지 못하겠지만 우리만 듣자. 이거 노래 깔아야겠다. 히히. 화장 좀 하고 나올걸. 화장 좀 하고 나올걸.
밤이라 안 보여.
안 보여? 나 지금 화장 안 지웠어?
너 화장 별로 안 좋아졌어. 반짝반짝거려.
24시간 편의점입니다. 밖에 엄청 화려하네. 쭉 한번 건너서 가볼까?
어디?
여기 뭐 하는 데가 사람 많다. 우리 저쪽으로 쭉 걸어보자.
맛있는 냄새 나. 우와. 우리 새벽에 배고프면 나와서 먹어도 되겠다.
나오니까 무서워. 와.
이거, 마카오 가서 비싼 거 먹었는데, 튀긴 거.
뭐야?
그래서 칠리 소스에 찍어 먹는 거 맛있어.
뭔데, 뭐 튀긴 거야?
밀가루. 맛있더라고. 부드럽게, 바삭해.
아, 이거 너무 첼렐레 팔렐레인데.
<laughs> 근데 지금 안 덥지 않아? 밤에?
그냥.
오늘 OOTD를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OOTD를 보여주고 싶은데 안 보여.
어?
<laughs> 자, 일단 우리 언니는 이렇게 입었고요. 저는요, 자, 이렇게 입었어요. <laughs> 저희가 와다룬에서 입고 사진 찍을 만한 시장이나 옷가게가 있을까 나왔는데, 일단은 비싸 보이는 곳 한 곳 발견. 우리 좀 가볼까, 저쪽에? 좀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보자고?
무다인다 하네. 사람들, 무다인다 하네.
들어가도 돼, 근데?
몰라. 건널까? 우리도 따라서? 어디 가자. 일로 와. Thank you. <laughs> Hello. <laughs>
나왔어.
언니 차 조심해.
아, 나왔어.
우와. 우와. 오. 약간 무서운데 이쪽? 아, 시끄러워. 와, 정신 하나도 없다.
한번 돌아서 가볼까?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아니, 근데 시장, 그 옷가게는 없네. 다 술집이네.
여기
그니까, 여기 조용해 보인다? 언니 뭐 마셔.
여기서?
카페, 언니 뭐 마셔. 어. 나 안 마실래. 저쪽에 계신 분들인가? 저기요. 저쪽에 계시나? 언니 뭐 마실 거야?
아, 피치 소다 먹을까?
피치소다? 주문해?
애플 소다 먹을까?
애플 소다? 피치소다?
너무 맛있을까?
아, 추천받아.
근데 물어볼까?
여쭤볼까? 아, hello. Apple soda and peach soda. Which one is the best?
Apple soda.
맛있대.
One.
One.
This one. 아, yes.
Okay.
이건 뭘까?
식빵 튀긴 건가? 소녀시대 노래 들려.
맞지?
How much is it? 40? 50? 아, 40? 40바트?
이게 무슨 차이일까? 크기 차이.
사이즈나 뭐 따뜻한 그런 건가? 아니, 그거 소다니까 크기 사이즈인가 보다. 가서 춤춰줘. 완전 우리 세대 노래 아니냐고. 그래서 가보자, 구경하러.
아까 거기야?
아니, 다른 데야. 아까 어떤 여성분이 춤추고 있던데?
나.
이따가, 아니야, 갈까?
이거. 아, 뭔가 제대로 된 밥을 먹고 싶은데 오늘도 제대로 된 밥을 못 먹은 것 같아.
제대로 된 밥?
뭔가 그러니까 저렇게 사 먹는 거 말고 그냥 식당에서 진짜 제대로 밥을 시켜가지고.
아, 식당에서? 아, 우리 내일 식당 가, 내일. 내일 가자.
아, 배고파. 배고파?
Thank you. 여기 스판가 봐. 핸드폰에. 여기, 습기차.
기타? 네.
가시죠.
여기는 그게 없다.
뭐?
이거
아, 그니까, 여기는 그 홀더가 없네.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우리 내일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계속 있었어가지고, 가려던 곳을 못 갔잖아. 그래서 그래. 여긴 뭐야? 일단 구경해보자. 아, 여기가 거긴가 보다. 그, 사람 많은 곳. 누가 쓰러져 계시는데?
우와. 우와. 우와, 아, 여기가 거기네. 내가 가자고 했던데. 168.
가볼래?
재밌겠다.
근데 자리 없어 보이는데?
가볼까? 아, 기다려볼까? Excuse me. This is waiting line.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맞대.
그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예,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여기네. 구석에 앉아, 오히려. 괜찮아? 구석 괜찮아? 오케이, thank you. Korean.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บุหรี่ด้วยนะครับผมอยากเป็นบุหรี่ครับ
응.
안 될 것 같아요.
언니, 먹어봐. 치토스 먹을 때 이걸로 먹어.
아니야.
맛있어. 아, 너무 말없이 먹었네.
콜라 줄까?
먹을까? 언니 먹어. 나 괜찮아.
아, 안 먹어? 나 이거 먹어.
콜라 먹자, 먹자. 들어가긴 하지 않아, 먹으니까?
ขอบคุณค่ะ It's time for the first show. Let's begin with the seals. Please take your seats and do not stand during the show as the seals are easily secured.
가만히 앉아서 보래요.
This 50-minute session will surely be your great appetizer before.
난 약간
자, 저희는 여기 파타야 비치인지 뭐식인지 아무튼 바다에 왔어요. 오늘 하루 좀 정신이 없었어. 돌고래 보고, 뭐 했지? 쇼핑하고, 밥 먹고, 똠양꿍 먹고, 언니 한 입 먹고 기절할라 했고, 너무 맛이 없어서.
<laughs>
그리고 뭐 했지? 쇼핑. 언니 그래서 그거 살 거야?
어?
유니클로?
모르겠다. 아, 사야 되나?
가디건 이쁜 거 봤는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언니 고민 중. 되게 핫한 데 많다. 네, 하지만 저희는 지쳤어요, 땡벌. 여기 요렇게. <laughs> 네일. 이 근처에 없나?
근데 왜 이렇게 밑으로 찍어야 되지?
아, 이거 여기 네일 아트 근처에 400m에 있고. 이런 데인데?
응? 여기 갈래? 아니면 아까 거기 갈래?
아까 거기 갈까? 여기 너무 이쁜데, 손톱?
뭐?
한 달 넘게 샵에서 손톱 연장을 받았는데 튼튼하대.
오, 여기 가까워?
짱. 여기 갈까? 400m밖에 안 돼.
아, 그래?
아, 다른 네일샵보다 저렴하대. 뭐야?
아이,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가만히 있을까 그랬나?
어.
자, 저희는 버리자.
저거 한 거야?
근처에 아니, 초점이 안 잡히네. 슉. 400m 근처에 네일샵이 있어서 네일 받으려고요. 아니, 이번에 네일을 안 하고 여행을 왔는데, 아, 이게 초점이 안 잡히지? 아, 됐다. 네일 했는데 여기 하나 떨어졌어요. 빡큐 손가락이. <laughs> 밤 되니까 여기도 이쁘네. 뭐야? 어? 저예요?
예?
안녕. <laughs> 근데 뭐야, 왜 찍는 거야?
동영상 아니야.
진짜 사진이야?
어.
자, 우리는 하루 종일 먹고도 또 저녁에 뭐 먹을지 <laughs> 얘기하는 중.
고민 중입니다.
<laughs> 고민 중입니다. 뭐야? 29바트래. 아, 귀엽네.
귀여워. 이렇게 비즈로 한 거네.
<laughs> 저 레이저 모임?
어, 뭐야?
여기 뭐야? 진짜 신기하다, 나무가.
어, 뭐야, 이거 한
오늘 어디에 가죠?
오늘 어디 가나?
방콕, 방콕.
방콕을 갑니다.
<laughs>
<laughs>
말투 뭐야? 완전 아줌마인데?
오늘은 방콕으로 떠나요.
네, 티모 웃음소리 한번 해주세요.
에?
티모 웃음소리 해.
저 그런 거 못해.
해.
<laughs>
<laughs> 아니, 이 언니 진짜 웃을 때 티모 소리 나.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방콕에서 봐요. 아니, 그 뭐지? 파타야에서 너무 힘들게 다녔더니 기운이 하나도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방콕에서 신나게 찍어보자. 안녕. 이거 언니가 떨어뜨린 수박. 근데 맛있었어.
Nice to meet you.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